이 도시는 처음부터 바다를 믿었습니다. 프랑스 브르타뉴 해안, 생말로. 중세시대, 이곳은 단순한 항구가 아니었습니다. 북해와 대서양을 오가던 상인과 군함, 그리고 해적들이 지나던 전략의 길목이었습니다. 위협은 늘 바다에서 왔고 도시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생말로는 도시 전체를 감싸는 거대한 성벽을 쌓습니다. 두꺼운 석벽, 바다를 내려다보는 포대, 성벽 위를 따라 이어진 방어의 길, 그리고 바다. 파도와 수위는 성벽 앞까지 차올랐다가 다시 물러나며 도시를 자연스럽게 고립시켰습니다. 전쟁의 시대, 성벽은 적을 막았고 바다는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으로 도시는 큰 피해를 입었지만 생말로의 성벽은 다시 복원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 남은 이 돌벽은 단순한 유적이 아니라 바다와 함께 살아온 도시의 선택이었습니다. 바다 위의 요새, 이곳은 생말로입니다.